네, 안녕하십니까. 땅쟁이 이창열티비의 땅쟁이 이창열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남동구 위치하고 있는 식품공장 매매 임대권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일단 매매는 대지가 백구십삼 평, 땅이, 땅 면적이 백구십삼 평이고요. 그 다음에 건평은 연면적 육십일 평, 일 층이 생산실, 냉동실, 냉장실로 되어 있고요. 이 층은 탈의실, 사무실, 식품연구실 이런 형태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갈 수도 있고 외부로도 출입이 이 층이 가능합니다. 네. 수도권까지는 약 이십구 킬로미터 거리에 있고요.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시흥 아이씨길은, 어, 시흥 아이씨 이름까지는 삼 킬로미터, 제이 경인고속도로 신천 아이씨길은 약 이 킬로미터, 지하철 운정역 직선으로 한 육백 미터, 강남까지는 한 이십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고요. 건물 총 높이는 칠 점 삼 미터입니다. 그 연면적 아까 말, 말씀드렸듯이 일 층이 삼십일, 이 층이 삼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여기 지금, 지금 이, 이전을 했습니다. 확장 이전을 했습니다. 의왕시로 확장 이전을 하셨습니다. 아, 여기서는 식품 가공, 가금류 가공업, 그 기타 산업, 농산물 도소매업을 했고요. 산업용 전력은 이십오 킬로미터, 냉, 어, 일 층은 일 층 냉동실, 냉동실이 육 평, 냉장실이 구 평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전을, 어, 이분들이 이전을 하면서 실외기를, 어, 가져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박스는 돼 있고요. 냉동실, 냉장실 박스는 돼 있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매매가는 십억 오천, 십억 오천이고요. 임대가는 보증금 이천에 월 백육십, 월 백육십입니다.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사무실인데 지금 이전을 해서 지금 비어 있습니다. 여기 탈의실. 여기 원래는 책상 이런 것들이 있던 자리입니다. 탈의실 안에는 바닥이 전기장판으로 되어 있어서 휴게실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휴게실로 썼습니다. 탈의하고 휴게실로 썼습니다. 여기는 식품연구실입니다. 식품연구실. 한 바퀴 들어보겠습니다. 자, 외부에서도 출입이 가능하고 내부에서도 일 층 생산실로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전을 해서 조금, 좀 지저분한데 오셔갖고 좀 청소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생산실입니다. 냉장실, 냉장실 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요 차량 앞에서, 요 주차장 앞에서 여기 물건이 들어와서 여기서 작업을 냉장실 안에서 작업이 가능하고요. 트렌치 시설이 돼 있어 갖고 작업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냉동실입니다. 냉동실이 육 평, 냉동실이 육 평입니다. 물이 두 쪽으로, 두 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는 실외기가 지금 없습니다. 자, 이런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인천시 남동구 위치하고 있는, 소재하고 있는 식품공장 매매 임대 건입니다. 뭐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부동산 매매, 부동산 임대, 부동산 양도 매물 받아서 신속 정확하게 처리해야 될 것을 땅쟁이 이창열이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일보다 더 나을 겁니다. 감사합니다.